안녕하세요. 오늘도 임대주택 정보로 찾아왔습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 월세와 전세를 전전하며 살았었는데요. 매달 나가는 월세가 정말 부담스러웠고 전세 계약이 끝날 때마다 불안했습니다. 이사 비용의 복비까지 주거비가 정말 큰 짐이었어요. 그러다가 임대주택 제도를 알게 되었고 지금은 안정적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주거 걱정 없이 다른 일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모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대구광역시 영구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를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대구에 거주하시는 분들 중 주거비 부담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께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이번 모집은 엘에이치에서 열 개 단지 천이백칠십 세대를 모집하고요. 대구도시개발공사에서는 다섯 개 단지 육백이십이 세대를 모집합니다. 총 천팔백구십이 세대라는 큰 규모의 모집이 진행되니 꼭 확인해주세요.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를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내용을 살펴볼게요. 먼저 임대기간과 재계약 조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영구임대주택의 임대기간은 기본 이 년입니다. 하지만 입주 자격을 유지하신다면 재계약 횟수에 제한이 없어요. 쉽게 말해서 자격만 유지되면 계속 거주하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점이 영구임대주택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일반 임대와 달리 장기간 안정적인 주거가 가능하니까요. 다만 재계약 시에는 임대보증금과 월임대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관계 법령이 정한 범위 내에서 조정이 이루어지니 참고해주세요. 또한 입주 자격의 소득 기준을 초과하게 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소득 초과 정도에 따라 인상된 조건으로 계약하거나 퇴거해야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입주 후에도 자격 유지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임대 조건을 살펴볼게요. 영구임대주택의 가장 큰 매력은 저렴한 보증금과 임대료입니다. 단지별로 조금씩 다르지만 대략적인 범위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엘에이치 단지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용면적 이십육 평방미터 정도의 소형 평형은 보증금이 약 이백칠십사만 원입니다. 월 임대료는 약 오만 사천 원 정도로 정말 저렴해요. 전용면적 삼십일 평방미터 정도의 중형 평형은 보증금이 약 삼백이십육만 원입니다. 월 임대료는 약 육만 사천 원 수준이에요. 대구도시개발공사 단지도 비슷한 수준인데요. 전용면적 이십육 평방미터 기준 보증금은 약 백구십오만 원에서 이백칠만 원 사이입니다. 월 임대료는 약 사만 삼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정도예요. 전용면적 삼십일 평방미터 기준은 보증금 약 이백삼십육만 원에서 이백오십육만 원입니다. 월 임대료는 약 오만 이천 원에서 오만 사천 원 수준이에요. 사십이 평방미터의 넓은 평형도 있는데요. 보증금 약 삼백십일만 원에서 삼백이십육만 원, 월 임대료 약 육만 팔천 원에서 육만 구천 원입니다. 시세와 비교하면 정말 저렴한 조건이라는 걸 아실 거예요. 월 임대료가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라니 큰 부담이 되지 않겠죠. 구체적인 단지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엘에이치에서는 총 열 개 단지에서 천이백칠십 세대를 모집합니다. 달서구에 위치한 월성 이 단지는 백 세대를 모집해요. 월성 삼 단지는 백삼십 세대, 본동단지는 백삼십 세대를 모집합니다. 성서 일 단지는 이백 세대, 성서 삼 단지는 백 세대를 모집하고요. 북구에 있는 산격단지는 백사십 세대를 모집합니다. 수성구 황금 삼 단지는 백오십 세대를 모집해요. 동구에는 안심 일 단지가 이백이십 세대, 안심 삼 단지가 팔십 세대를 모집합니다. 달성군 옥포 이 단지는 이십 세대를 모집하고요. 대구도시개발공사에서는 다섯 개 단지 육백이십이 세대를 모집합니다. 수성구 지산 오 단지는 백일 세대, 범물용 지단지는 백팔십팔 세대를 모집해요. 달서구 상인 비둘기 단지는 이백구십육 세대로 가장 많은 세대를 모집합니다. 중구 남산까치 단지는 십칠 세대, 동구 신안강남단지는 이십 세대를 모집해요. 평형은 전용면적 기준으로 이십육 평방미터에서 사십이 평방미터까지 다양합니다. 일 인 가구부터 다인 가구까지 선택의 폭이 넓으니 참고해주세요. 신청 방법과 일정을 안내해드릴게요. 신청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 월요일부터 이월 십삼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약 이 주간 접수를 받으니 서두르지 않으셔도 돼요. 신청 장소는 주민등록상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본인이 실제 거주하는 지역의 행정복지센터로 방문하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현장 접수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온라인이나 우편 접수는 불가하니 반드시 직접 방문하셔야 합니다. 또한 토요일, 일요일, 법정 공휴일에는 접수가 불가능해요. 예비입주자 선정 발표는 이천이십육 년 오월 팔일 금요일 이후입니다. 신청 가구에 대한 자산과 소득 조회에 상당 기간이 소요되기 때문이에요. 발표 일정까지 조금 기다리셔야 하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비 서류는 공급 신청서와 개인정보 관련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도 제출하셔야 해요. 기본 서류는 접수 장소에 비치되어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신청 가구 상황에 따라 추가 서류가 필요할 수 있어요. 행정복지센터에서 안내받으시면 됩니다. 중요한 점은 일 세대 일 주택만 신청 가능하다는 거예요. 중복 신청하시면 전부 무효 처리되니 꼭 주의해주세요. 입주 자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기본 자격은 모집 공고일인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구일 현재 대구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성년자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영구임대 입주 자격을 충족해야 해요. 신청자는 만 십구 세 이상의 성년자여야 합니다. 다만 미성년자라도 본인의 자녀를 부양하는 경우 신청이 가능해요. 직계존속의 사망이나 실종으로 형제자매를 부양하는 경우도 가능합니다. 무주택 요건도 중요한데요. 주택이나 분양권 등을 소유하고 있지 않아야 합니다. 입주 순위는 크게 일 순위와 이 순위로 나뉩니다. 일 순위에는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가 해당되어 국가유공자, 한부모 가족, 북한이탈주민, 등록장애인도 일 순위에 포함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직계존속을 부양하는 분도 일 순위로 신청 가능해요. 아동복지시설 퇴소자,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도 일 순위입니다. 이 순위는 소득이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하인 분이에요. 장애인의 경우 소득 백 퍼센트 이하까지 이 순위로 신청 가능합니다. 소득 기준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일 인 가구 기준 칠십 퍼센트는 월 이백오십일만 원 정도입니다. 이 인 가구 육십 퍼센트는 월 삼백이십팔만 원 정도이고요. 삼 인 가구 오십 퍼센트는 월 삼백팔십일만 원 정도입니다. 자산 기준도 충족해야 하는데요. 총 자산은 이억 삼천칠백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자동차는 개별 가액 사천오백육십삼만 원 이하여야 해요. 출생 자녀가 있으면 소득과 자산 기준이 완화됩니다. 자녀 한 명이면 십 퍼센트포인트, 두 명 이상이면 이십 퍼센트포인트가 가산돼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 대구광역시 영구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핵심 내용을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총 모집 세대는 LH 천이백칠십 세대와 대구도시개발공사 육백이십이 세대입니다. 합쳐서 천팔백구십이 세대라는 큰 규모의 모집이 진행됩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부터 이월 십삼일까지예요. 주민등록상 거주지 행정복지센터에서 현장 접수만 받습니다. 보증금은 약 백구십오만 원에서 삼백이십육만 원 수준이고요. 월 임대료는 약 사만 삼천 원에서 육만 구천 원 정도로 매우 저렴합니다. 임대기간은 이 년이지만 자격 유지 시 재계약 제한이 없습니다. 장기간 안정적인 주거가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어요. 예비 입주자로 선정되더라도 바로 입주하는 건 아닙니다. 기존 대기자 후순번으로 배정되어 공가 발생 시 계약이 진행되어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그래도 신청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주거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주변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렴한 임대주택 정보가 꼭 필요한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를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해당 임대주택 피디에프 파일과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